<laughs> 뭐야, 사마 분명 함투에 있었는데 뭐야. 없어졌어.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금지할 영웅들을 선택하세요.
아니, 또 너야. <laughs> 야, 이 미치겠네. 아, 볼 할걸.
디바도 나 빼.
음, 나도 디바.
피곤해.
솔직히 힐러 입장에서는 딜러가, 아, 그러니까 디바가 다 먹어가지고.
잘하는 디바 있으면 까다로워가지고.
근데 또, 어, 맞아. 난 그래서. 아, 근데 상대가 또, 아니지. 우리, 우리, 아니, <laughs> 잠깐만. 나 왜 고장났냐?
뭐,
우리 탱커가 디바를 하면은 안 되니까. 어, 꿀님!
알라리.
맞습니다.
아유, 오늘 걸, 한 잔 걸치셨구만.
어, 엠포
어.
아, 기가 막히지.
디포, 엠포 디포 안녕하세요.
주먹 엄청 큰데? 격투
와우, 와.
텐션, 텐션이 아주 기가
게임에서 튀어나온 것 같아.
아, 뭔가 다 왔네.
막히신데.
어, 그러다.
취해버린 거지.
난 진 적이 없고.
안녕하세요.
음, 오락실에 다닐 것
와우.
아,
같이 생기진 않았는데.
<laughs> 식들.
자, 형님들 저희 싸우지 말고 서로 어, 불만 있으면은 어, 피드백 해주고 어,
카츠님은요?
네, 좋습니다.
갑시다.
네. 아이, 아이, 카트, 카트님, <laughs> 아, 지금, 짜, 꿀님 죄송해요.
탓하지 말고 피드백 해줍시다. 죽어 임마.
지금 보이스 들어왔는데.
아, 오리사 나왔고요.
아,
아, 여기 이 사람들이
애쉬
어, 나이스.
<laughs> 막, 막 사투리 쓰면서 막.
잡았어요. 애쉬 살립니다.
<laughs>
아, 카츠님이랑,
겐지 옵니다.
아니요, 아니요.
겐지 저한테.
카트님은 지금 안 계세요, 저희.
저 잡니다.
뭐
카츠님 없어요?
네, 없어요.
겐지커.
카트,
어, 겐지 들어가시고
카트님 안 계세요. 저희랑 같이 다른 분들이랑 하시나 봐요.
애쉬 개피입니다. 애쉬커 오리사커 거점 먹을게요 제가.
알겠습니다.
어, 나이스.
아니, 저희랑은 안 하신다는 말씀. 왜 카트님이 없다니까 그냥 가시려고 하시는 거죠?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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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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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카츠님이 너무 좋아요. 미치겠어.
고백을.
그래, 하여.
미치겠어요.
형님들 근데 너무 신나면 안 돼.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말투가 섹시할 수 있지?
또 어, 나처럼 말이야, 나처럼 말이야.
어,
미안해요. 어.
<laughs> 미치, 미치겠다.
오리사 먼저, 오리사 먼저.
방금 집에 사람들 다 추, 초청했다가 다 갔거든요?
아, 집들이 하셨어요?
맥크리 개피.
<laughs> 아니요, 집들이
맥크리 잡아야 돼요.
잠깐만.
아닌데.
잠깐, 끌어, 잠깐만.
집들이 아닌데요?
겐지님.
잠깐만, 지금 친구들도 정신이 없어가지고.
아, 이따 올게요.
아, 아, 네.
어, 수고하셨습니다. 괜찮습니다.
아유, 꿀님 죄송하네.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 그, 정신이 없어가지고.
어, 오리사 잡았어요.
누, 실은 누가 뭔 말하는지도 모르겠어.
살려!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한 턴 뺍시다. 네.
만, 요게.
뺄게.
이러면, 안 돼.
어!
아, 어, 버리, 버리는 게 맞다.
아이고. 미안합니다.
아이고.
아, 브리어구나.
미안하다.
우리 애쉬 없어, 애쉬 없어.
잠깐만, 잠깐만. 언니, 언니 마이크. 어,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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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잠시만요. 제가 오더 내릴게요. 한 턴 뺍시다.
우리 밀치기 없다.
어? 안 빼도 되네요.
아니에요, 계속 가요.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하나 컷, 하나 컷. 오리사 컷.
아싸! 아니, 참.
어, 파도 좋고요.
겐지, 겐지 공 빠져.
아, 괜히 좋네.
새벽 바다가 좋습니다.
안 좋게, 어.
아낄걸.
아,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자, 한 번 뺍시다. 저 궁으로 한번 막아보자고요.
우리 겐지케, 겐지케, 겐지케.
알았어, 알았어.
겐지 위치 좀 찍어주세요. 예, 예, 찾았어요.
튕겨내었다, 튕겨내기, 튕겨내기였다.
내가 대신 말해.
어, 그만, 그만해라. 그만해라.
아, 아이씨.
케어줘, 케어줘, 케어줘.
오리사 먼저. 오리사 컷이에요.
저희
내가, 나, 나, 나 없어, 언니.
응, 응. 우리 둘 없다.
부장님, 저희 숨어 있읍시다.
살려주,
우리 둥, 둥,
자, 지금이니 밥 출동.
살았어, 예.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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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어, 어디 가노?
겐지, 겐지, 거점. 겐지, 거점. 거점, 뽕, 겐지.
어, 살려주게. 살았어, 예.
급하게 안 해도 돼요.
힐 밴, heal ban, heal ban.
어, 아, 밥 실수.
저기 힐러군 다 빠졌다. 힐러군 다 빠졌어.
아, 조제 알통이랑 우리 슈퍼 너무 훌륭하다. 어.
둘이 원, 둘이 원.
피드백 할 게 없다. 피드백 해주세요, 저를 그냥.
텔타지 마, 텔타지 마, 텔타지 마. 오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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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사.
궁 없어, 이 자식.
오사, 오사, 오사. 반대가 없는 거, 반대가 없는 거, 반대가 없는 거, 반대가 없는 거.
오리사 먼저 봅시다. 오리사 컷.
그렇지.
겐지 온다? 겐지?
겐지, 겐지 불타요, 형들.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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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아, 겐지 컷.
여기, 아나, 아, 나 잡은디.
안 나와?
아나 컷.
나나 그,
훌륭하다.
아호, 정신 나.
야, 멋있다, 야.
점수 일 대 영.
귀 아파 죽겠네.
니가 다 빨리.
<laughs>
우리는 폭풍을 부리는 번개가 될 것이다.
힐라 시에코가 누구, 뭐였지?
널 시험에 들게 할 자 누구냐?
누구?
예, 가입시다, 예.
요즘은 나이스가
걔 진짜 잘한다.
이제 좀 개운하지?
아니라 아자스임.
심해하네.
이 라운드
뭐, 뭔, 뭔 개소리.
뭐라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시대를 앞서 나갔네요.
내가 보호하겠어.
예.
좀 괜찮네.
혹시 닥터우 아시나요? 닥터우.
상대 애쉬.
돌았나.
예, 모른답니다, 예.
자, 옆에 애쉬 있어요. 왼쪽에. 아니, 아니 겐지 있어요. 겐지 개피.
겐지 원.
진짜 one이에요, 겐지는.
겐지 원, 겐지 원.
원합니다.
우리 겐지 원, 우리 겐지 원.
자, 상대 불탄다. 하나, 하나 먼저.
그렇게 많아, 그렇게 많아.
힐러 먼저, 힐러 먼저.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원합니다.
우리 애들도 와.
아!
오리사 원, 오리사 원. 오른쪽 겐지 사운드.
하긴 내가
어, 꾸지러. 훌륭하고요.
역류 조심하라고.
뭐 헤드는
훌륭하고요.
우리 딜러 없고.
술 한 잔 걸치고 하는 거야.
뽀해 맞았어요. 데스캠 봤는데.
겐지 오른쪽.
하긴.
우리 둔피 받을 수 있나?
응, 볼게요. 어! 저기는 못 받을 것 같아. 어, 됐다.
어, 내가 일단 걸어놨어.
파도를 타라고.
겐지 여기.
여기 저기야.
겐지 원.
아, 어, 이거 안 와도 죽었네?
자, 형님들 상대 불탑니다.
나 없어? 나 없어, 나 없어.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뒤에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우리 키리코 없다.
주님의 사랑.
아,
이제 좀 개운하지?
우리 키리코 없어.
네, 겐지 볼게요, 방 안에. 어, 겐지 여기 있어요.
아니, 저들.
어, 충전하기.
빙결이.
뒤로 빠지자. 우리 언니 영데스.
가버리시면 안 됩니다, 예.
영데스.
근데 저 할 말 있습니다.
예.
우리 겐지 딜량 왜 저러나요?
아, 어쩔 수가 없어요, 예.
나만 믿으라고.
근데 열심히 하는 거 좋습니다. 저보다 잘하는 것 같네요.
겐지 궁이 빨리 찰 것 같아. 님 탱커 케어가 되는 건가?
자, 밥으로 한번 밀게요.
헤이.
불똥밥. 밥 좋다. 밥 포지션 미쳤다.
예, 주세요.
여기 파도가 몰아친다.
아나원, 아나원.
밥 뭐, 맛있게 먹나? 어, 겐지 해제예요.
우상원, 우상원, 우상원.
어, 오리사 또 컷이에요. 네.
언니 너무 잘 산다.
밥 주세요, 밥.
저 죽을 것 같아요. 살았어요.
죽으세요.
주니.
어,
사세요.
죽으세요는 좀 너무하지 않나. 어?
약간 삐라가 셋 있는 것 같아.
미안합니다.
어, 맞아.
물 마시는 건 언제나 좋다고.
어? 겐지공?
아, 씨! 아이, 난,
우리 힐러 없어, 힐러 없어, 힐러 없어. 힐러 없어, 힐러 없어. 나이스. 뭔데?
아, 나이스.
와, 너무 멋있고 훌륭하고 맛있다.
나이스.
네.
어.
나이스 팀.
너무 멋있고 훌륭하고 맛있고 좋고 쉽고 뜯고 맛보고 즐겨요.
Nice nice nice.
야, 팀 나이스.
파티 파티 파티.
미쳤네.
오, 어 멋있어요.
아, 잘했네.
아니, 이때, 이게 어떻게 파티인가요?
이야, 이 멋있는데, 야.
오, 오.
이야.
오, 잘하네.
아이고.
아우, 근데 너무 시끄럽다.
와.
아, 저런 친구들도 있구나. 재밌네.
셋이 텐션이 똑같아, 똑같아.
응.